안녕하세요, 북리지입니다. 네, 제가 작년부터 해서 장애인과 노인을 위한 보조기기를 만들어보는, 오픈소스로 만들어보는 그런 사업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부족한 가운데 하다 보니까 많이 배워가면서 하는 중인데요. 작년에도 기립방석 구조하고 또 클램프 구조 이런 것들을 만드는 데서 우리 구독자님들의 의견과 아이디어를 통해서 굉장히 도움을 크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국립재활원을 통해서 내려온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구독자님들 또 시청자님들의 아이디어를 한번 얻고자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주제는 휠체어 휠클리닝 보조기기 개발이라고 하는 건데요. 휠체어를 저는 안 타봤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어떤 뭐 중요한가? 뭐 이게 인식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휠체어를 타고 다니시는 분들에게는 이게 너무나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더라고요. 어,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바깥에서 타고 다니던 그 휠체어를 집 안으로 들어오려고 할 때, 네, 휠체어를 앉아서 이동하시는 분들은 어, 다른 곳으로 뭐 소파나 이런 곳으로 이동이 어렵기 때문에 휠체어를 가지고 안에서도 생활하는 경우가 많으신가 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밖에서 묻은 진흙이라든지 지저분한 오염물이 밖에 묻은 채로 안으로 들어와서 문제가 발생하는데, 이것들을 해결하는 몇 가지 전통적인 방법들이 있더라고요. 일단 휠체어 클리닝 하게 되면 나오는 것이 이런 장치인데, 통으로 그냥 세척해버리는 장치입니다. 근데 사실은 이거는 일반인이 사용하는 건 아니고요. 병원이라든지 이렇게 휠체어가 많이 있는 곳에서 통돌이처럼 <laughs> 세척하는 이런 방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이런 방법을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냥 닦는 거죠. 네, 밖에 있던 것을 들어올 때 닦아서 안에서 쓰는 건데요. 사실 지금 보시면 비장애인이죠. 휠체어 사용자가 아니라 휠체어를 전문적으로 클리닝하는 사람들이 혹은 집안의 가족들이나 다른 분들이 이렇게 닦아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런 방법이 있는데, 휠체어를 타고 있는 장애인 당사자 혹은 노인이 혼자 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하는가 봤더니 휠체어를 갖다가 아예 바깥용과 안외용으로 구분해서 이렇게 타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올 때는 안쪽에서만 사용하는 휠체어로 이렇게 갈아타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거나 어, 바퀴만 교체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바퀴를 안에서만 쓰는 바퀴, 그리고 바깥에서만 사용하는 바퀴, 이렇게 해서 교체해가면서 사용하는 방식으로도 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휠체어 슬리퍼라고 해서 뭐 커버인 거죠. 휠체어에 묻어있는 오염된 것들을 커버에다가 이렇게 씌워갖고 안에서는 그 커버, 우리가 학교 갔더니 그 바깥에 있는 신발 위에다가 덧신 같은 거, 스머프 형태의 파란색 덧신을 신고 들어갔던 적이 있는데 뭐 그런 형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휠 커버를 씌워갖고 안으로 들어오는데, 어, 여기에 이렇게 씌운 것들이 깨끗하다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 휠 한번 쓰고 나면 안쪽에 다 덕지덕지 또 붙을 거거든요. 이런 부분의 문제들이 쉽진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기존 제품들이 뭐가 있을까를 한번 봤더니요. 그냥 검색을 해봤습니다. 휠체어에서 쓰는 것 아니라 그냥 휠 클리닝 이렇게 했더니 뭐 자동차의 휠이라든지 타이어를 클리닝하는 그런 정보들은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 휠체어가 아니더라도 다른 바퀴라든지 다른 클리닝, 클리닝을 하는 그런 기법으로부터 아이디어를 가져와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도 하더라고요. 예, 휠체어의 휠이 장치 위로 올라오게 되면 자동으로 여기 버튼을 누르게 되고요. 그러면 어, 뒤쪽에 물 호스랑 연결이 돼서 수압이 싸지고 여기가 어, 돌아갑니다. 아마도 이, 지금 여기 보시는 사진은 전동 휠체어여서 전동 휠체어를 가동을 시키면 바퀴가 윙 돌아가면서 자동으로 전체 삼백육십 도가 닦이는 이런 형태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 세척이 하는 방식이 있는데 이거는 집에서 사용하기는 좀 그럴 것 같아요. 물이 여기 사방팔방 <laughs> 튀고 그래서 어떤 야외라든지 이런 곳에서 사용하는 용도 같습니다. 조금 더 현실적인 것들은 덴마크에 있는 클린휠즈라고 하는 제품이 유명하더라고요. 이 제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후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 바퀴가 올라갑니다. 네, 여기 있는 부분에 딱 올라가면 여기 장치가 어, 특별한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돼 있습니다. 솔이 중간에 있고요. 그리고 바퀴가 올라가서 돌아갈 수 있는 이런 베어링이 중간에 들어가 있는 회전 도르래 같은 것들이 있어서 이쪽을 기준으로 해서 뱅글뱅글 휠을 이렇게 굴리면 쪽에 솔로 닦아주는 거죠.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휠체어에서는 뒷바퀴 큰 바퀴와 두 개만 있으면 설 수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앞바퀴도 있는데 그 앞바퀴는 이걸 가지고는 세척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덴마크가 이런 쪽에 굉장히 관심들이 많고 한지 롤매트라고 하는 이런 제품이 있더라고요. 이게 위에서 본 모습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 바닥에 딱 깔아놓는데 이 앞으로 이렇게 밀고 집 안으로 들어올 때 집 안에 있는 현관문 열고 나면 거기에 놓여있는 형태입니다. 앞에 있는 봉 두 개에다가 있으면 이 앞부분이 돌아갑니다. 앞바퀴를 클리닝 해주고요. 어, 뒤쪽 바퀴는 아마 여기 여기 이렇게 걸리는 것 같습니다. 여기 여기 걸리면 가운데 또 솔이 있죠? 아, 안에 그 모터 시스템이 있더라고요. 이거가 뭐냐면 앞바퀴를 닦을 때 여기다가 뭐 티슈 같은 거를 감은 다음에 아, 이렇게 갖다 대는 건데요. 여기 리모컨이 있어서 리모컨을 탁 누르면 이쪽에 있는 전동 이게 뱅글뱅글 돌아갑니다. 앞바퀴가 돌아갈 때 여기 있는 티슈를 탁 대서 닦아내는 겁니다. 롤매트라고 하는 장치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도 판매를 하고 있는 스타트업 기업이 있더라고요. 여기 있는 방식은 앞에서 보여드렸던 덴마크 방식하고 굉장히 비슷한데요. 여기도 뒷바퀴, 앞바퀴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작동 방식은 비슷하리라고 봅니다. 그런데 휠스터 미니라고 하는 애가 있더라고요. 얘는 휴대용으로 갖고 다니는 용입니다. 구성품은 요거 본체 하나하고요. 이렇게 약간 셀카봉 스틱처럼 생긴 애가 있는데, 휴대용이 또 필요한 이유가 내가 다른 사람 집에 방문하거나 아니면 다른 곳에 어떤 이동을 해야 될 때 닦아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이런 거를 가지고 다니거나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 이런 휠스터 미니 같은 제품도 괜찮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고 오른쪽 바퀴에 한 바퀴 올려놓은 다음에 돌리고, 왼쪽 끝나면 오른쪽, 오른쪽 끝나면 왼쪽 이렇게 하고, 그러면 앞바퀴를 못 하잖아요. 이 앞바퀴를 갖다 닦기 위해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앞으로 넘어갈 수 있는 위험성이 있어서 이것들을 요 셀카봉으로 여기다가 물티슈를 하나를 이렇게 해서 딱 고정을 시킨 다음에, 네, 이거는 지금 뒷바퀴도 이렇게 하는 거 모습을 보이는데 요거를 셀카봉 쭉 펴서 앞바퀴를 이렇게 해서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사용하기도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아이디어 중에는 이거는 자동식 같은데요. 휴대용이면서 자동식인데 언뜻 보기에는 오, 뭐 그럴듯한데 실제로 활용을 어떤 식으로 할지는 잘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어, 이번에 과제가 휠체어 휠클리닝 보조기기 개발인데요. 그에 대한 우리 구독자님의 좋은 아이디어를 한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중에 몇 가지 기준이 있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전동 휠체어도 있고 한데 전동 휠체어보다는 수동 휠체어를 위한 클리닝으로 조금 이렇게 좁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휴대가 가능한 장치로 하겠습니다. 아, 물론 놓고 사용하는 그런 방식도 있겠지만 휴대성을 강조하면서 쉽게 가지고 다니고 또 닦을 수 있는 것, 그리고 제조나 이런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는 방식의 아이디어, 어떤 것든 상관없습니다. 네, 자유롭게 아이디어를 내어주시고요. 아이디어를 주신 분 중에서 한 열 분 정도를 선정해서 커피 쿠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아이디어를 통해서 좀 더 의미 있는 일들의 생각들을 모은다라고 생각하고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진이라든지 도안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에 있는 제 이메일을 통해서 메일로 주시면 또 소중한 아이디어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한번 요로결석이 걸린 적이 있어요. 밤에 갑자기 혈뇨가 나오고, 그리고 그 전에 며칠 동안은 허리가 너무 아파서 일어서서 걸어 다니면서 생활을 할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뭐 그때 생각이 든 게 침대에서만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내가 개발하고 했던 것이 내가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의 한 오 퍼센트 정도가 장애인이라고 하는데요. 한 삼 인 가족 기준으로 해서 한 여섯 가구 중에 한 가정은 장애인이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집이 우리 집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다른 사람의 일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좋은 아이디어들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북리지였습니다.